송민수 씨 맞습니까?
네, 제가 송민수인데요.
대전경찰서 형사계 경사 이태수입니다. 전화에도 안 받아서 내려가는 길에 들렀습니다.
모르는 번호 잘 안 받습니다.
김조강 씨 아시죠?
네.
지금 대포차 판매 공급책으로 수배 중인데 일당 중 김조강 씨하고 또 한 사람 오리무중입니다. 최근에 만난 적 있죠?
최근이라면 어느 정도 기간인가요?
한 달 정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난 게 한 두어 달 된 것 같은데 형이 다 정리하고 필리핀 갈 거란 말은 들었습니다.
골 아프게 생겼네. 내가 뭐랬어. 튄 게 맞다니까.
혹시 연락 오면 우리한텐 꼭 연락 좀 해주세요.
네.
경찰이 찾는 사람하고 너하고 어떤 관계야?
무슨 일이야? 사고 났냐? 네가 받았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엑셀레이터를 밟았어.
너 멀쩡하고 차 상태 보니까 큰 사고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가 타고 있었어. 아이가 있었다고. 어떻게?
그래서 도망쳤어?
나도 모르게 도망쳤어. 어떻게?
걱정 마. 이 차 대포차야. 안 잡혀.
안 잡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애가 타고 있었다고!
그래서 어쩌라고. 그렇게 찔림 내려서 사고 처리를 했어야지. 왜 도망쳤어?
그러게, 왜 도망쳤을까? 그럴 생각 없었는데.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다는 건 결국 뭘 할 생각은 있었단 거야?
괜찮아? 정말 어디 아픈 데 없는 거야?
검사 결과 큰 이상은 없습니다. 드레싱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따끔하지 않게 참으세요.
괜찮은 것 같아. 고마워, 형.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으면 아예 행동하지 마. 우리같이 재수없는 애들은 꼭 이렇게까지 가게 돼. 너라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 착하게.
형,
민수야, 군대 있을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다. 먹고 살 걱정은 없었는데 말뚝 박았어야 했는데.
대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 나라 뜬다. 왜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드냐. 부자로 사는 건 바라지도 않고 단지 먹고 살면 되는데 그게 안 되네.
어떻게 범죄에 얽힌 사람이랑 친하게 됐어?
군대 선임이었어.
많이 친했어?
어. 외로운 형이었고 나한테 잘해줬어.
그 차 사고 때문인 줄 알고 당황했어. 사건 종결됐다고 했는데. 이래서 죄짓고는 못 사나 보다. 지레 겁먹어.
미안해. 누나 걱정하게 해서.
난 믿어. 그날 분명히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겼을 거야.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넌 그런 사람 아니야. 누나가 보증할 수 있어.
누나, 보증 함부로 서는 거 아니다. 돈이든 사람이든.
미안.
지금 들어온 거야?
아니, 좀 전에.
민수한테 갔다 왔어?
어. 서재방에 있을 줄 알고 그 방 먼저 갔었어. 이 방에서 자는 건 무섭잖아.
그래도 당신이 여기서 자라고 했으니까 자야지.
당신 흔들렸어도 날 떠나지 않을 생각이었다는 거. 맞아?
맞아.
우린 부부야. 당신 말대로 남자 여자보다 더 깊게 인생이 엮어져 있어. 정말 여기까지 오기까지 최선을 다했어. 끝내기 너무 아까워.
당신 잠깐 한눈 판 거 덮을게.
고마워.
틀렸어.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야.
사랑해.
엎드려 절받기 치사해. 또 불쑥 나오네. 그러려니 해, 당분간. 자, 난 씻어야겠다.
어디 갔다 와?
산책. 일찍 눈이 떠지더라고.
아주 신났구나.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대령했다? 딴 걸 좀 이렇게 해봐라. 너 왜 매달리지도 않냐? 난 매달렸었잖아. 너한테 빌기까지 했었잖아. 근데 너 왜 안 해? 기다렸다는 사람처럼 룰루랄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하기 싫어, 이혼. 누구 좋으라고 이혼하냐?
당신 나하고 살면서 사회적 질시와 모멸 다 감수할 수 있어? 사람들 계속 수군댈 텐데.
뭐?
아파트에 소문 다 퍼졌어. 경찰 왔다 갔잖아. 영경이 언니한테 불려가서 학교 망신시키지 말라고 혼났어. 동창들 사이에도 다 알려졌을 텐데.
남들이 뭐라든 무슨 상관이야.
상관 많이 있는 사람이잖아. 나도 그렇고. 근데 난 까발려질 대로 다 까발려져서 남 의식해서 날 포장할 필요 없지만 당신은 다르잖아.
그러게 왜 그런 얘기를 집에서 해. 내가 이럴 줄 몰랐어?
몰랐어. 다 뒤집어 놓을지.
내가 얼마 전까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잖아. 노력하기 전에 말해줬으면 이 정도로 화나진 않지. 내가 얼마나 우리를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이해해, 당신 분노. 그래서 당신 처분만 기다리고 있었잖아.
그렇다고 이혼하자는 말 꺼내자마자 날름 서류 갖다 놓냐? 넌 용서하고 살았는데 난 헤어지자 그래서 섭섭해? 사실 용서한 것도 아니잖아. 그냥 살았을 뿐이잖아.
맞아.
당신이 나 배신했던 거 아직 용서 못했어.
뭐?
당신도 날 용서하지 못할 거야. 언뜻언뜻 떠오르는 기억과 그 기억에 덧붙인 상상으로 자신을 괴롭힐 거야. 자신을 괴롭히다 결국 상대를 괴롭혀. 더구나 당신은 인내심 별로 없어. 밥 줄까? 아침 먹어야 되잖아.
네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 네가 나보다 한 수 위다 이거냐? 겪어봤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게 해서 미안해.
고분고분하게 굴지 마. 차라리 너나 나나 피차 일반인데 왜 나만 갖고 그러냐고 소리를 질러. 동정하지 말라고. 더 기분 나쁘니까.
오랜만에 사람답게 밥 먹어본다. 응.
국 좀 더 줄래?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돼. 응. 자, 너도 먹어. 그동안 얼마나 기운 뺐냐. 결국 이렇게 될 것 같고 온 집안을 다 뒤지고.
어머니, 감기 기운 있었던 건 괜찮으세요?
뭐 감기야 원래 면역력이 떨어져서 오는 거지 않냐? 스트레스 쌓이니까 왔지? 누구 때문에?
오늘 이 사람이랑 같이 나와서 점심 식사 하실래요? 쇼핑도 하시고.
싫어. 난 집밥이 좋아. 예? 언제 또 심통 낼지 몰라. 배달 음식 주기 전에 실컷 먹어둬야지.
죄송해요.
요새 돌아가신 너희 아버지 생각이 절실하다. 너희 아버지 계셨으면은 얘가 그랬겠냐 나한테?
어머니, 국 더 드릴까요?
국 말고 고기가 낫겠다.
네.
다녀올게.
어, 안 나갈게.
그래.
절 보면서 어떻게 참았어요? 그러면서 자신한테 준 상처 어떻게 치유하시려고요?
숨 막혀. 자신이 세워놓은 법칙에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제재 들어와. 당신이 짜놓은 스케줄대로 움직이길 원했잖아.
안 돼, 더하면. 네가 화내고 성질내는 이유가 아무리 정당해도 길어지면 사람들이 널 싫어해. 그리곤 이렇게 말해. 네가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떠난 거라고. 사람들은 그런 거야. 그런 사람들하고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고. 앉아. 소식 들었어. 세상 참 좁아. 몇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이야.
사랑하지 않았어요. 유부남 유부녀가 잠깐 일탈한 거예요. 저하고 만나면서도 이혼할 생각 없다고 얘기했었어요. 부인을 사랑한다고.
그 얘기 왜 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말씀을 안 드려서요.
그럼 넌 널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를 왜 만났어?
그 사람이 절 사랑하지 않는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저도 사랑하지 않았으니까. 죄송해요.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잠깐 즐거울 거리를 찾다 그렇게 됐어요.
근데 왜 나는 네 말이 다 공허한 메아리같이 들리는 거니? 내가 이상한 거니?
네가 내 인생에 깊숙이 들어온 것 같아. 네가 어떻게 살지 너무 궁금해. 네가 내 눈앞에 안 보여도 궁금해. 내 남편하고 만나는 건 아닌지, 뭘 하고 돌아다니는지. 옆에 붙여놓고 싶어. 생각 안 하려고 해도 떠올라. 이거 사랑할 때 생기는 현상 아니니?
죄송해요.
널 용서 못해. 죽을 때까지 증오할 거야. 그러니 사랑은 아니야. 내가 널 얼마나 더 이런 식으로 불러댈지 나도 잘 모르겠다. 내 상처가 아직 깊다고 너한테 말하고 있는 것 같아. 기분 무지 나빠. 약점 잡힌 기분이야. 근데도 네가 궁금해. 왜 아무 말 안 해? 내가 누군지 몰랐을 땐 속 얘기 다 했잖아.
저 이혼해요. 남편이 하자고 해요. 하려고요. 집도 정리하게 될 거고 동네도 떠나게 될 거예요.
맞아, 얘기하자. 이혼.
우리가 갖고 있는 재산은 이 집하고 각자 보험 약간의 저축액, 마이너스 통장, 대출 일억이야.
우리 신혼집 구할 때 너희 집에서 구했잖아. 그걸 종잣돈으로 이 집 샀으니까 이 집 팔면 네가 더 많이 가져.
아니야. 대출 갖고 반반으로 나누자.
집은 아까 부동산에 내놨어. 동네 다 안다며. 하루라도 빨리 뜨자. 창피해서 여기 어떻게 사니?
마지막으로 우리 윤정이 어떡해?
친권 양육권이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거부터 알아보고 결정하자.
좋아.
넌 애가 왜 이렇게 냉정하냐? 지금 일이 되냐?
당신하고 헤어지면 뭐 먹고 살아. 일 없으면 큰일 나잖아. 못하면 잘려. 그럼 윤정이 내가 못 키우잖아. 윤정이 내가 키우고 싶어.
널 뭘 믿고 맡기냐?
뭐?
넌 그놈하고 만나면서 애 생각했냐?
서로 감정 상하는 말은 하지 말자. 사이좋게 헤어지자.
사실이잖아. 사실을 말하는데 뭐가 감정 상해?
당신 사실도 한번 말해볼까? 당신 인신공격도 내가 해봐?
해봐. 어디 한번 들어보자. 내가 괜히 바람 폈어? 사는 우울증으로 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어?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생각 못하지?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아, 야, 너 뭐해? 애 울잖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발 유난 좀 떨지 마. 애 너 혼자 나왔냐? 우리 엄마 애 셋 낳고 밭에 나가 일하셨다.
자꾸 우는 걸 어떻게 해?
네가 애를 못 달래니까 그렇지. 에이, 집에 와야 편히 쉴 수도 없고. 씨. 아, 시끄러! 어머님한테 맡기자 그래도 굳이 끼고 있겠다는 이유가 뭐야? 잘 키우지도 못할 거면서. 에이,
당신 말 잊을 수 없어.
무슨 말.
애 너 혼자 낳냐? 제발 유난 좀 떨지 마. 우리 엄마 내 셋 낳고 밭에 나가 일하셨다. 내가 제일 어려울 때 당신은 날 외면했어. 아이 낳고 애 맡길 때 안심되는 데 없어서 내가 맡았어. 그동안 쌓아왔던 경력 다 단절되고 이대로 사회에서 도태되나 난 뭔가 했어.
그러니까 회사 관두지 말고 어머니한테 맡기라 했잖아.
역장호야? 엄마한테 맡기기 싫었다고 몇 번을 말해야 돼?
화나면 심하게 말할 수도 있지. 그것 때문에 나한테 멀어졌다는 게 말이 돼?
당신 아버님하고 왜 소원해졌어? 아버님이 잘할 때 공부만 잘하면 뭐하냐고 인간이 돼야 된다며 쓸모없는 놈이라고 한 것 때문에 아버님한테 가는 거 막혔다고 하지 않았어? 당신은 왜 그깟 말 때문에 아버님한테 가는 마음이 멈췄는데?
됐다. 내가 너한테 말로 어떻게 이기겠냐? 이혼 소리 어딨냐? 그거나 써야겠다.
사랑은 하나의 색깔을 내지 않습니다. 여러 빛깔, 여러 종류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육체를 포함하지 않고 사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제약드림. 여기 있었어?
사랑했구나, 당신. 당신들 사랑했어. 못다 붙인 편지가 아니라 줄려다 못 준 책이야? 앉았어, 둘이? 대답해.
앉았어.
말이 돼? 유부남 유부녀끼리 만났는데? 당신들 호텔에서 나오는 사진 찍었어.
호텔은 갔어. 근데 앉았어.
앉았어? 앉았다고? 사랑했구나. 정말 사랑했어. 유부남 유부녀끼리 만나 사랑했니 니들? 왜 앉아? 당연히 자야 되잖아. 니들 나이가 몇이고 처녀 총각도 아니면서 왜 앉아?
다 지난 일이야.
아니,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내가 당신 받은 건 당신이 한때 실수로 저지른 짐승 같은 욕망이라서야. 사랑이 아니라고!
여보.
이 책의 여잔 칠십 넘어 남편 죽고 첫사랑 남자 만나 사랑 이루더라. 당신 나 늙어 죽을 때 기다려? 걔랑 살려고?
여보.
당신들 사랑에 졌어. 당신들 대단하다. 깨끗이 손들었어. 물러날게.